곧 있으면은 저희가 투어를 가잖아요. 약간 디제이 하는 컨셉이어가지고 저희도 한번 배워보려고 왔는데요.
그래서 여러분들도 디제이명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, 각자.
래퍼 닉네임이나 디제잉 닉네임 같은 거 짓는 방법 중에 하나가 제일 최근에 먹은 음식과 바지색을 합치면 된다.
맞아, 맞아. 바지 색깔.
오.
화이트 김밥으로 하겠습니다.
우승팀은 저희 이번 그 컨텐츠의 썸네일로.
오, 대박!
얼빡으로 완전.
네.
블링 블링 그 효과 넣으면서 공주 공주.
아.
멀티가 엄청 중요한 건데.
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전 진짜 기계치고 얘는 진짜 멀티가 안 되는 사람이라.
오. 이거야, 이거야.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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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 어, 참, 자기야, 이거 아니잖아. 자기야.
시나왜 이거 눌러?
아, 지금 아니야? 아니야, 지금. 아니야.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
아름다운 효과.
그렇지.
이거 돌려달래, 이거, 이거.
와우.
또 썸네일의 주인공을 두구두구두구두구 오드아이 서클. 뿔뿔뿔뿔 삐끼 삐끼 삐끼.
감사합니다.